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한밤 평안히 주무셨는지요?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또 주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새 희망을 갖고 힘있게 출발하는 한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월 오일 수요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칠 장 팔십구 절 한 절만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아, 민수기 오늘 읽었던, 어, 마지막 절이 팔십구 절입니다. 상당히 긴데 이 앞절을 쭉 읽다 보면 아, 열두 지파 아, 대표의 족장들이 하나님의 성막 앞에 봉헌 예물 드리는 것이 각 족장, 열두 족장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본장이 길어지게 되었는데 각 족장들이 동일하게 이렇게 예물을 드린 것은 우리의 족장들을 받아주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기뻐하며 감사드리며 예물을 드린 이스라엘 백성의 대축제일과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봉헌 예물을 드린 이후에 이스라엘의 대표자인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아뢰고자 한 것입니다. 다만 본문을 읽다 보면 한 가지 오해 소지가 있는 듯한 번역을 해두었는데 회막 안에 들어갔다가 모세 자기의 말은 하지, 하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의 말씀만 들은 것처럼 번역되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 무엇인가를 말하기 위해서 회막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어떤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모세도 대화하고 하나님도 대화하면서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회막이라는 단어가요, 여러분 드린 그 인터넷판 바이블 타임 영어 번역으로 이렇게 살짝 옆을 보시면 회막을 tent of, tent of meeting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팅, 우리가 뭐 만날 때 미팅한다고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만남을 위한 텐트, 그것이 바로 회막이라는 뜻입니다. 죄인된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성전인 회막을 처음 짓게 하셨는데 이 회막을 주신 이유는 그 이름 그대로 우리가 만나서 미팅하자는 거예요. 대화하자는 거예요. 교제하자는 것입니다.
만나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회막에서 서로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야만 됩니다. 신약 성경에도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단순히 우리가 하고픈 말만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의 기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인격적인 깊은 교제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막은 만남의 장소입니다. 죄인된 인생을 만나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곳이요. 이곳에서 우리는 더 깊은 대화를 이루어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열린 마음으로 너희들과 만나주겠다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막을 허락해 주셨는데 정작 우리가 하나님의 대화와 단절이 돼버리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우리가 도외시해버린다면 참 이것이 얼마나 남남보다 못한 관계가 되고 맙니다. 매일 새벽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 여러분 그 말씀 가지고 경청하시고 대화하십시오. 만나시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로 담아 올리며 또 하나님 주신 말씀에 경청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을 받고 또 순종하고 또 대화해 나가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대화가 끊어지면요, 아무리 내가 놓은 자식일지라도 서먹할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시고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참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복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가 있는 복되고 복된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족장이 봉헌 예물을 드린 이후에 모세가 이제 회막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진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남의 장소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오늘 우리에게 선한 목자 교회를 주셨는데 오히려 우리가 단절하고 우리가 만남의 횟수를 줄인다면 얼마나 미련한 짓인지요. 하나님, 저희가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고 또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올리며 그렇게 하나님과 늘 깊은 대화를 통해 더 풍성하고 하나님의 복 가운데 거하는 귀한 종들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이 한날도 그렇게 주님과 깊은 교제와 동행을 통해 오늘 한날을 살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